여러분, 축구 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게 문의하시려면 유튜브 댓글란 카카오톡 링크 클릭하셔서 문의하시면 돼요. 시간 관계상 영상에선 핵심만 대충 이야기하고 치웁니다. 영상만 보는 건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유튜브 댓글란에 카카오톡 링크 클릭하셔서 제대로 된 데이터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실력도 없고 양심도 없는 양아치 분석 방송인들이 시청자분들, 특히 대한민국의 아재들을 피 빨아먹고 별풍선 빨아먹는 게 역겨워서 이 분석 데이터 발송을 시작했습니다. 전 이거 돈 벌려고 시작한 일 아니고요. 호구구제운동 일환입니다. 제게 문의하시면 이렇게 근거자를 정확하게 적어서 드려요. 전 양아치들처럼 누구 프렌 누구 언더 이렇게 픽만 싸지르지 않습니다. 그런 거 개나 소나 다 할 수 있는 거예요. 의미 없어요. 예, 근거자를 드리고 전 대학교에서 수학과 밀접한 전공을 수석을 해서 성적 전액 장학금을 받고 다녔습니다. 수학적인 메리트 값 자료도 드리고요. 예, 프로토 승부식 뭐 100배짜리 기본 둘 다 다른 거고 둘 다 적중한 거예요. 100배짜리, 9000배짜리, 3000배짜리, 뭐 300배 넘는 거 기본적으로 다 드리고요. 이렇게 한 달 전에는 5천만 원 넘게 먹었죠. 예, 5천만 원 넘게 먹었고 축구 승무패, 예, 야구 승일패, 농구 승호패 이런 걸로도 뭐 몇천만 원짜리 주기적으로 먹고 있으니까 하루에 몇백만 원, 몇천만 원 수익 인증 함께하고 싶으시면 문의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혼자 하면 절대 때려 죽여도 수익 안 납니다. 반드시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셔야 되고요. 재테크처럼 하고 싶으신 분들만 문의하시면 돼요. 이렇게 수익 그래프를 점진적으로 우상향시키고 싶으신 분들, 여러분들 분석 픽이라는 걸 받아서 하면 하루 맞췄다고 좋아하고 틀렸다고 슬퍼하고 좋아하고 슬퍼하고 좋아하고 슬퍼하고 하루 이틀 결과에 1희 1비하게 되고 수학적으로 무조건 망하게 되어 있어요. 죽을 때까지 적자 인생이에요. 그러고 싶으세요? 아니죠? 제게 문의하시면 돼요. 자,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한민국하고 가나 경기인데요. 이거는 대한민국 언더에다가 가나 프렌을 가시면 돼요. 대한민국 언더에 가나 프렌을 가시면 됩니다. 대한민국 언더가 메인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뭐 큰 차이는 없어요. 자, 가나나 한국이나 골 결정력이 최악인 모습을 보여줬죠. 직전 경기에 서로 지지부진한 공격력을 보여주면서 저득점 양상으로 갈 확률이 높습니다. 대한민국도 사실 손흥민의 프리킥이 아니었으면 사실 0대0으로 비겼을 수도 있는 그런 매치업이에요. 그리고 가나보다 훨씬 수비력이 안 좋은 볼리비아를 상대로 겨우 두 골을 넣었다는 게 중요해요. 그리고 가나는 일본전을 보면은 볼리비아보다 수비력이 압도적으로 좋습니다. 오히려 한국이 골을 많이 먹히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해가 가시죠? 예, 그래서 이걸 한국 언더에다가 가나 프렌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물 한 잔 마시고 이어서 할게요. 끝까지 보셔야 수학적인 배팅 비법을 알려드립니다. 자, 오늘 국내 경기 중에 가장 좋아 보이는 경기입니다. 원주DB랑 소노 경기인데요. 이거는 원주DB 승 모두 가겠죠. 당연한 겁니다. 자, 용병이나 가드나 DB가 밀리는 게 전혀 없습니다. 용병에서도 앨런슨이 소노의 나이트보다 훨씬 키나 적극성이 더 좋고요. 리딩을 하는 가드도 알바노가 이정현보다 훨씬 낫습니다. 이정현이 뭐 국내에서나 이정현이지 알바노한테는 잽이 안 돼요. 자, 포워드에서 소노의 캔바오 선수가 문제였어요. 사실 원주DB 입장에서는. 근데 정효근 선수가 포워드로서 복귀해주면서 막을 수 있고요. 어느 정도 캔바오에게 말도 안 되게 털리지 않는 이상 일반승은 무난해요. 예, 사실 변수랄 게 딱히 없는 그런 매치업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하지만 캔바오 선수에 대한 수비는 더블팀을 가주면서 확실하게 해줄 필요가 있습니다. 자, 가스공사랑 장판 경기인데요. 이거는 장판 승에다가 오버 가시면 되겠습니다. KCC 승 오버. 자, KCC가 허웅 선수, 허훈 선수, 슐롱, 송교창 이렇게 완전체가 되면서 득점력이 올랐어요. 가스공사는 퍼킨스 선수랑 벨랑길, 그 다음에 김준일 3명 말고는 사람이 없습니다. 아무래도 가드진에서 벨랑길에게만 의존하는 약점이 심각한 게 가스공사의 약점인데요. 자, 김준일만 KCC의 포워드진이 잘 막아주면 무난한 승리를 할 수가 있어요. 근데 문제가 있긴 해요. KCC의 최준용, 지능 떨어지는 최준용 때문에 사실상 KCC가 경기를 망치는 경우가 대부분이거든요. 이 지능 떨어지는 최준용의 출전 시간을 좀 줄여줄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만 해준다면 KCC 승의 오버까지 볼 수 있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제게 문의하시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 유튜브 댓글란, 댓글 적는 곳에 카카오톡 링크 제가 드릴 테니까 클릭하셔서 남자답게 용기 내서 문의하세요. 이 정중하게 예의 바르게 겸손한 태도로 문의하시는 분한테는 제가 친절하게 대해드려요. 네, 그러니까 친절하게 대해드릴 테니까 제게 그냥 여러 가지 물어보셔도 돼요. 어떻게 하면 수익 낼 수 있는지 여러 가지 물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물 한 잔 마시고 이어서 할게요. 끝까지 보셔야 수학적인 배팅 비법을 알려드리고요. 재테크처럼 할 수 있는 비법을 알려드립니다. 자, 배구 경기 분석 시작합니다. 자, 이 배구 경기 엄청 중요한 경기인데요. 자, KB손해보험하고 OK저축은행 경기인데 이거 헷갈리시는 분들 많을 겁니다. 이거 KB손해보험 일반승으로 가시면 되겠어요. 애초에 직접 맞대결에서 3대 0으로 손해보험이 승리를 했죠. 그때와 다른 점은 홈 원정이 달라졌다는 거예요. 그때는 KB손해보험이 홈이었기 때문에 좀 더 유리한 건 있었어요. 물론 홈 원정이 중요한 팀이에요. KB손해보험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하지만 그래도 손해보험이 상성상 저축은행에 유리하다는 걸 알고 계셔야 돼요. 야쿱 선수가 삼성화재전에서 아예 출전하지 않고 임성진 선수를 쓰면서 훨씬 체력적으로 유리하게 배려를 해줬기 때문에 이번 경기를 위해서 사실 야쿱 선수가 쉰 거거든요. 예, 출전할 겁니다. 이번 경기에. 그리고 비에나 야쿱만 정상적으로 출전한다면 손해보험이 이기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어요. 그래서 일반승 가셔야 돼요. 핸디는 건들지 마세요. 왜냐면은 아무리 그래도 원정이기 때문에 차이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 제게 문의하시려면 유튜브 댓글란, 댓글 적는 곳에 카카오톡 링크 클릭하셔서 문의하시면 됩니다.